안녕하세요. 최경희 원장입니다. 맛집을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이 있죠. 한 번도 안 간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간 사람은 없다. 비슷한 표현으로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경험해본 사람들만 아는 명성을 표현한 것인데요. 질병에도 이런 질병이 있습니다. 경험해본 사람들만 아는 그 고통. 오늘은 지루성 피부염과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한 환우 모임 카페에 지루성 피부염을 앓고 있는 환자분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피부염과 상관없는 카페에 문의를 했을 정도로 힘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기름 지자에 셀 루자를 사용합니다. 지방이라는 단어와 누수라는 단어에서 쉽게 접하신 한자인데요. 기름 분비가 많다라는 의미인 만큼 대수롭지 않게 보일 수도 있지만 문제는 치료가 쉽지 않은 만성질환입니다. 모든 질병은 원인을 찾는 데서 시작해야 하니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을 살펴볼까요? 서울대학교 병원 서울 아산병원을 비롯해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지루성 피부염의 발병 원인을 살펴보면 안타깝게도 확실하지 않다입니다. 지루성 피부염뿐만 아니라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이 있죠. 하지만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을 알 수 있는 힌트가 있는데요. 바로 염증이라는 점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머리, 이마, 겨드랑이 등 피지 분비가 많은 부위에 잘 발생하는 피부질환입니다. 붉은 반점이 나타날 수 있고 보통 생후 삼 개월 이내 그리고 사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에 발생 빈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인이 명확하지는 않지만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염증으로 인한 증상인 만큼 이것을 줄기세포로 치료할 수 있으며 환자에 따라 효과가 매우 탁월한 경우도 있습니다. 줄기세포를 통한 지루성 피부염 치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신의 지루성 피부염이 심한 환자의 경우 환자 몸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농축해 정맥주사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머리, 이마 등 특정 부위에만 증상이 나타나는 지루성 피부염 환자는 전신치료와 마찬가지로 환자 몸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농축해 해당 부위에 국소주사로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환자의 줄기세포로 환자의 세포를 치료하는 것인데요. 세포도 수명이 있기에 줄기세포로 치료를 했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그 세포도 수명을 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줄기세포 치료와 함께 필요한 치료를 병행해서 치료 효과를 더 높이고 더욱 지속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원인을 모르는 질병으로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관련된 줄기세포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이며 성과도 나타나고 있는 만큼 줄기세포 치료의 미래는 밝습니다. 다만 줄기세포를 포함해서 이 세상에 만병통치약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치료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만큼 줄기세포 치료를 고려하신다면 철저한 검증을 거치시고 전문의의 상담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